혹시 그 몇 시간 정도 그 통증을 안고 어, 출산을 하셨어요?
저는 어, 출, 출산 예정일보다 한 이 주 정도 빨리 나왔어요.
이 주요?
네.
오, 이 주면 진짜 굉장히 빨리 나와요.
어, 삼십팔 주에 애를 출산을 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출산을 하러 간 게 아니라 병원에 정말
음.
그냥 가, 아.
진료를 보러 갔어요, 그날. 그래서 아침에 그냥 느지막이 일어나서 진료를 보러 갔기 때문에 아침도 안 먹고 갔거든요.
음.
진료를 봤는데 양수가 조금씩 나오는 것 같다.
어.
아무래도 이렇게 뭐 세균 감염이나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출산을 해라.
어, 안 되죠.
아, 진짜.
어.
지금이 적기다.
의사분께서, 어.
지금이 최선이다.
응. 그래서 정말 그런 거 있잖아요.
오.
드라마에서 보면 정말 놀랐을 때 잠깐 몇 초 정적이 있잖아요. 정말 그랬어요. 이게 몇 초, 지, 지금요?
어, 되게 당황스럽죠.
어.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되는, 어, 준비가 안 됐는데.
<laughs> 어, 준비, 어, 올라가세요, 분만실로. 그래서, 어, 정말 무서웠어요.
아, 되게 떨렸겠다, 근데. 어, 무섭고.
오, 우와.
마음의 준비도 안 됐고. 그래서 분만실에 올라갔어요.
그럼 나, 남편한테 전화하고.
어, 남편이랑 같이 있었거든요.
같이,
아, 같이 있었고.
응.
같이 다, 무조건 같이 가죠, 원래 형이.
같이 가주셔야 돼요.
같이 가야죠. 어.
아셨죠?
그렇다고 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갔는데 이제 촉진제를 맞고 놓게 됐어요.
음, 유도분만을 하신 거죠, 유도분만을.
네, 유도분만을 했는데 가진통을 한 일곱 시간 정도.
어. 아, 가진, 그냥 가진통.
네, 가진통은 그냥 남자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여자는 그냥 생리통하는 그런 느낌 정도?
그쵸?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아, 그거 너무 힘들죠.
그런 허리가 계속 이렇게 아프고 그러다가 이제 양수가 터지고 진진통이 시작됐는데 여섯 시간 정도 했어요.
진진통이, 예. 그럼 총 열세 시간 정도 이상을.
어.
어.
아침도 못 먹고 <laughs> 점심도 못 먹고 저녁도 못 먹고요.
와.
물도 못 먹고.
어, 그래도 그때 그렇게 힘들게, 그러니까 물론 고생을 너무 하셨지만 스물네 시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맞아요.
정말 스물네 시간, 저희 형수님도 그러셨거든요. 그냥 들어가서 다음날 지나고 나서 그 시간에 출산하셨으니까 스물네 시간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힘들게 진진통 여섯 시간을 하시고 딱 아기를 봤을 때 그, 그 기억은 하세요, 근데?
음. 기억이 나는데 사실 감동은 없었어요.
네. 어?
나도.
저도 이 얘기, 어, 저도 이 얘기 하려고, 저도 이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뭐 감동이 아니라 저는 딱 나한테 너, 너 뭐야? 너 갑자기 어디서 나왔니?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애기가 딱 나왔잖아요.
맞아.
근데 간호사님께서 어, 애기 이름 좀 불러주세요. 그러니까 눈을 못 떴어요. 근데 이러고 있는데 다니야 그랬더니 애기가 어, 이러면서 아빠를 찾으니까 간호사가 그러더라고요. 아, 어, 배에 있을 때 아빠가 많이 불러줬나 봐요, 이름을. 근데 애기가 막 이렇게 아빠를 찾는데 그때 좀 감동이에요.
음.
그때는 조금 아, 어, 내 애기구나 이, 생, 이 생각이 좀 그, 그땐 들었어요.
음.
탁 나왔는데 뭐 그냥 초음파 사진이랑 굉장히 똑같이 생긴 아기가
음, 비슷, 비슷한 애가 나오죠. 예, 비슷한 애가 나와요. 좀 살이 쪄갖고.
아니 굉장히 네, 쪼글쪼글한데 나와가지고 저한테 안겨주시더라고요. 근데 음.
음,
그 얘가 내 애는 맞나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신, 그냥 신기해하지.
맞아.
네, 그냥 신기해요.
예.
그냥 막 으앙으앙 우는데 뭐 어, 엄마야 호박아 엄마야 하니까 잠깐 근쳤다가 다시 또 으앙으앙 하니 그냥 어 그랬구나.
남편분들이 그럼 탯줄을 다 잘라주셨나요?
네.
직접, 어, 왜, 왜 안 하셨어요?
저는 아니에요.
안 자르신다고 하셨어요?
저희는 아니요, 저희는 못 들어오게 하시더라고요.
아, 남편분은.
그 전까지 진통하는 동안은 들어와 있었는데 분만이 시작되니까 못 들어오게 하시고 봤으면 아마 굉장히 트라우마였을 것 같아요.
음.
음.
거기 실습하는 간호사, 그 학생, 대학생분이 오셨었는데 제 분만 과정을 보다 쓰러지셨어요.
아, 진짜요?
아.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그, 그, 진짜 그런, 그, 그런 게 있군요. 그, 예.
네, 아기를 떨어뜨린 줄 알았어요. 꽝 소리가 나서 너무 놀래가지고 그랬는데 다행히 그 학생분이
오.
음.
쓰러지셨었대요.
와.
어, 다, 다 쓰러지셨는데 어쨌든 다행이에요.
아, 다행인 건 아닌데. <laughs> 아, 다행인 건 아닌데.
아, 그래도 애기보다는 낫죠. 애기는 큰일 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아, 신랑이 안 보길 잘한 것 같다. 그냥.
어, 왜 제가 이렇게 물어봤냐면 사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탯줄 이쁘게 잘라야 된다.
음.
그래서 저는 원래 떨리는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특히 근데 가위를 제가 직접 딱 대는 순간 이렇게 간호사 의사님이 정확히 여기를 잘라라고 하진 않으시잖아요. 대충 이렇게 잡고 하시니까 야, 이 너무 이게 큰 거예요. 제가 볼 때 이, 이 길이가 야, 이거 진짜 아무데나 잘라도 되나 이 생각에 되게 조심스럽게 잘랐던 그 느낌이 사실 지금도 전 되게 크거든요. 아마 남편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근데 그 마음으로 전 지금도 아이를 봐요. 항상 내가 조심스럽게 대해야 된다는 그때 그 느낌이 전 너무 강해서 그 마음으로 항상 아이를 보니까 그때의 기억이 계속 떠올라요, 저는. 음. 아마 남편분들 생각이 나실 거예요. 근데 못 들어오셨다고 하니까. 어, 근데 막 그 분만 과정을 직접 다 보는 건 아닌데, 그죠? 이렇게 다 쳐놓고 그냥 어, 나오는 건 못 보잖아요, 사실은.
그쵸, 맞아. 어, 어, 어.
음. 근데 손 잡아주고 막 옛날 티비 보면 뭐 머리끄댕이 막 잡으면서 소리 지르고 막 이러잖아요. 그 시간을 함께 하면 또 다른 또 거기에서 뭔가 생기잖아요. 그 탯줄 자를 때 그 느낌이 되게 강해요, 지금도. 음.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다. 음. 우리 다니는, 우리 아이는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어.
하, 가정적인 척한다.
근데 이거는 척이 아니라 아시잖아요. 진심이 느껴지시잖아요. 그죠?
느껴져요.
<laughs> 조심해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 난 어떻게 해서 살아남아야겠어.
오늘 펀디 형으로 조심해요. 지금 공격 안 하고. <laughs> 아, 좋아요. 지금 좋아요. 근데. 이쯤에서 저희는 보이는 라디오, 보고 싶은 라디오니까 노래 한 곡 듣고 갈 건데요. 정미 씨가 가장 좋아하는 자장가라고 하는데 예. 참 이게 동요 선곡은 처음이거든요.
아, 저 오늘 정말 착한 마음으로 듣겠습니다.
어, 진짜 그럼, 근데 너무 노랫말 좋으니까 가사가 참 예쁜 노래죠. 참 좋은 말 듣고 가겠습니다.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우리 식구 자고 나면 주고받는 말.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엄마 아빠 일터 갈 때 주고받는 말, 이 말이 좋아서 온종일 신이 나지요. 이 말이 좋아서 온종일 일만 나지요. 이 말이 좋아서 온종일 가슴이 콩닥콩닥인데요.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나는 나는 이 한마디가 정말 좋아요.
어쨌든.